또 우리 모두가 주 안에서 하나인 것을 확인하고 이를 한국교회와 온 세상에 선포하기 위해서 이 자리에 모였습니다. 이제 주 안에서 하나 된 우리가 특별히 공동대표가 되신 여러분들에게 몇 가지 부탁의 말씀을 꼭 드리고 싶습니다. 첫째로 하나 된 우리 모두가 이 하나됨의 목적을 하나님께 기쁨을 두고자 해야 합니다. 어느 교단이 유익해지고 어느 단체가 유익해지고 어떤 사람이 유익해지고 어떤 사람이 존경을 받는 이와 같은 쪽으로 서게 된다면 또다시 교회는 분열할 것입니다. 우리 모두는 그동안 다른 사람의 나와 다른 점을 찾기 위해 노력을 했습니다. 그래서 우리 모두가 나누어진 것입니다. 이제 우리들은 다른 사람의 나와 같은 점을 찾기 위해 노력을 해야 합니다. 그래야 우리 모두가 하나 될 수 있습니다. 그동안 연합사업을 해오면서 자꾸 큰 잘못을 저질러 온 것은 다른 사람의 나와 다른 점을 먼저 찾으려고 했다는 데 있습니다. 신앙과 사상이 이단에 속한 사람이 아닐진데 우리는 서로 하나 되기에 노력을 해야 하고 주님을 기쁘시게 해야만 합니다. 이것이 연합사업에 임하는 가장 기본 정신이 돼야 될 것입니다. 둘째로, 우리가 하나 됨으로써 한국교회 전체를 세워나가도록 해야 할 것입니다. 우리가 여러 교단으로 나누어진 사람들이 이 자리에 모였습니다. 각 교단은 그리스도 안에서 선의의 경쟁을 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야 교단이 성장하고 교회가 성장할 수 있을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언제나 명심해야 될 일은 모든 교회, 모든 교단이 함께 성장해야 한다는 것입니다.